네, 우주소녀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네. 벌레들 때문에 힘들죠?
아, 아니에요.
괜찮습니다.
네, 벌레들 많으니까 인터뷰 짧게 진행할게요.
네.
자, 먼저 인사해 주십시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우주라이. 안녕하세요, 우주소녀입니다.
아, 네. 아, 정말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고 계시네요. 네. 요즘에 우주소녀가 우리 강원도에 자주 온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아, 네, 맞아요.
네.
맞습니까?
네, 강원도랑 저희 우주소녀랑 특별한 인연이 있는 것 같아요.
어떤 인연이요?
이렇게 자주 행사에도 한 달 전 정도에도 이제 행사에 오게 되었고 또 오늘도 이렇게 오게 되었고 작년에도 많이 찾아뵀는데 이렇게 또 강원도에 오게 되니까 너무 좋고요. 또 항상 느끼는 거지만 공기가 너무 좋아서 이렇게 저희도 일을 하러 오는 거긴 하지만 정말 힐링을 하고 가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벌레들도 오늘 신이 났네요.
와,
같이 즐기자고요.
네. 아, 우리 우주소녀 여러분 말도 참 정말 예쁘게 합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본격적인 여름이 시작될 테고, 네, 여름으로 이제 여름에는 많이들 놀러 다니고 그러잖아요.
네.
네, 강원도로 좀 놀러 오고 싶은 마음도 있어요?
네.
그럼요.
완전요.
아, 어디로 가고 싶어요? 강원도에서 특히.
영월이요.
그렇죠? 네.
전 영월이 제일 좋아요.
아, 그래요. 네. 오늘 영월에서 공개 방송을 진행하고 있으니까 정말 모범 답안이었어요. 네, 참 잘했어요. 도장을 찍어주고 싶어요.
아, 감사합니다.
네. 새 앨범이 곧 나오나요? 네? 새 앨범.
아, 네, 네, 이제 또 나와야죠.
네. 네. 준비를 잘 하고 있습니까?
저희 또 이제 팬분들이 열심히 기다려주시고 계기 때문에 빠른 시일 내에 또 좋은 앨범으로 찾아뵐 예정입니다.
네. 네, 네. 어떡해. 라디오 방송이니까 벌레 막 쫓아도 돼요.
네.
손으로 그냥. 네, 힘들어하지 말고. 자, 그러면 우리 우주소녀의 멋진 무대를 남겨놓고 저는 여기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자, 강원도민체전 기념 원주 MBC 특집 FM 콘서트 우주소녀의 무대를 끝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다음에 또 만나겠습니다, 여러분. 함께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여러분, 정말 분위기가 핫한 만큼 이 날아다니는 친구들도 저희를 격하게 반겨주는 것 같아요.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즐거우세요. 네, 저희가 근데 아쉽게 마지막 곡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오늘 또 이렇게 강원도 분들 만나게 돼서 너무너무 또 즐거웠고 너무 반가웠고요. 또 이렇게 또 맞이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 앞으로 우주소녀 더 멋진 모습 보여드릴 수 있게 더 열심히 준비하고 나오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 항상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laughs> 그리고 여러분들도 모기랑 벌레 안 물리게 네, 조심하세요.
벌레 조심하세요.
네, 지금
이거 친구들 벌레는 아닌 것
네.
네, 저희가 이제 무대 하는 중간중간에 의도치 않게 자꾸 입속으로 들어가서 좀 혼란스러운 이 부분이 살짝 있는데 이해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그럼 저희 이어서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앞으로 행복한 일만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기념으로 저희 너에게 닿기를, 듣기만 해도 행복해지는 노래 너에게 닿기를 들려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인사할게요. 지금까지 우주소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